그럼 수입의 파이프라인이 어떻게 되나요? 하셨어요. 네. 야, 제가 수입의 파이프라인 진짜 다양하거든요. 차례대로 말씀을 드려볼까요? 저 일단 대학의 겸임교수로 돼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 월급처럼 강사료가 있죠. 그 다음에 외부 출강하는 강사료, 법정 강의 나가는 거, 그 다음에 기업체 회사 강의 나가는 강사료도 있고, 그 다음에 제가 직접 사람들을 모아서 하는 세미나 강의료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책들, 책 팔아서 수입이 있고, 종이책 말고 전자책 팔아서 하는 전자책 수입도 있어요. 저축에 대한 이자 수입도 있고, 부동산도 있으니까 부동산, 그건 뭐 현금 흐름이라고 보긴 어려우니까 그건 빼고, 블로그, 인터넷, 유튜브 이런 데서도 또 수익 발생하죠. 광고 수입 들어오는 거 있고, 심의나 평가 같은 거 안 가지만 간혹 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수당 같은 거 들어오게 되고요. 서면 심사 이런 것도 있어요. 심의 평가는 가지 않더라도 서면으로 뭐 이렇게 해주는 평가 심의도 있거든요. 그것도 있고. 지금 열 개 했나요? 수입 루트는 가계부를 보면서 말씀드리는 게 훨씬 정확하겠죠? 그 다음에 스마트 스토어, 저 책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팔거든요. 스마트 스토어 있고, 아, 저 얘기도 안 했네. 동영상 강의 사이트가 있어요. 동영상 강의 사이트에서 또 동영상 강의 판매해서 수입 있고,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저는 애들 키워서 받는 수당, 구청에서 주는 수당 이런 거는 수입으로 보기 어렵죠? <laughs> 네, 빼고 그거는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겁나 다양하죠. <laughs> 예, 겁나 다양합니다. 이거 겁나 다양한 게 어떤 장점을 갖냐면, 열 개의 파이프라인 중에 뭐 한두 개가 빠그러지더라도 나머지들로 생활이 가능하고 버틸 수가 있다는 거죠. 이걸로 버티면서 또 새로운 파이프라인들을 구축해서 나머지가 또 빠그러지더라도 또 버틸 수 있게 되고, 그래서 이 수입원이 다양하다는 거는 일 인 직기업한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겁니다. 여러 가지 수입 루트들을 최대한 많이 만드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. 네. 구독자님도 얼마든지 금방 그렇게 되실 겁니다. 네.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요. 네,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오늘 보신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꼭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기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이쪽에 보이시는 이 영상들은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영상들입니다. 꼭 한 번씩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